표류하던 창원 구산해양관광단지 사업이 지난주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서 조건부 통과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토지 수용이 가능해지면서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게 됐는데 무엇보다 사업을 추진할 민간사업자의 의지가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손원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간 사업자를 선정하고도 오 년 넘게 착공조차 못한 창원 구산해양관광단지 사업 대상지 땅을 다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토지 수용을 위해 필요한 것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서 공익사업으로 인정받는 것. 골프장은 공익사업이 아니라는 중토위 문턱을 넘지 못했는데 네 차례 도전 끝에 조건부 통과됐습니다. 골프장이 포함된 관광단지가 공익사업으로 인정된 전국 첫 사례입니다.
공공성, 공공환원 방안, 골프장을 제외한 관광단지 시설의 이제 좀 구체적인 활용 방안하고, 네. 또 이제 그 골프장이 주된 시설이 아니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창원시와 민간사업자는 삼십 년간 장학금 기부와 지역주민 고용 등 공익성 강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골프장을 전체 사업 면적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장기 표류 사업 해결을 위한 첫 물꼬를 텄다는 평가입니다. 남은 조성계획 변경과 환경영향평가 재협의, 토지 수용에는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릴 전망입니다. 다음 관건은 이 사업에 사천칠백억 원을 투자하기로 한 민간 사업자의 의지입니다. 땅 확보 뒤엔 민간 사업자가 오 년 안에 준공하도록 창원시와 협약돼 있습니다. 골프장만 운영하고 있는 창원 웅동지구 사례를 반복하지 않고 기업 연수원과 숙박, 체험시설 등 비수익 사업까지 차질 없이 조성되도록 행정당국의 노력도 중요합니다.
비수익 사업 같이 수익 사업 시설도 같이 개발하게 할 거고요. 토지 수용을 받을 때 어, 약속했던 것들도 꼭 지켜내도록 그렇게 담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업을 비판해온 환경단체의 반발도 예상되는 가운데 창원시와 민간사업자가 이런 우려를 불식시키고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민자사업이 되도록 할지 지켜볼 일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